당신의 건강 지키는 UV 살균기, 휴대용 UV 살균기로 위생까지 챙겨보세요. 휴대용 UV 소독기 자외선 살균기로 어디서나 구십구 퍼센트 살균하는 혁신을 만나보세요. 매일 외출하면서 손에 닿는 모든 것들 걱정되시죠? 이제는 그 걱정을 덜어드리겠습니다. 이 작은 기기는 자외선과 오존을 활용해 일상용품의 박테리아를 구십구 퍼센트 제거해줍니다. 유에스비로 충전하니 이동 중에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사용해본 결과 외출할 때마다 정말 마음이 놓였답니다. 사용자들은 병원에서도 사용 가능한 이 소독기를 집에서도 사용 가능하니 매우 만족스러워합니다. 특히 아이 장난감을 소독할 때 더욱 안심할 수 있다고 하네요. 여러분도 이 혁신적인 제품을 경험해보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그 효능을 직접 느껴보세요. 일상에서 사용하는 다양한 물건들 혹시 제대로 살균하고 계신가요? 걱정하지 마세요. 안전한 생활을 위한 UVC LED 자외선 살균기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다양한 기기와 용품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효율로 빠르고 안전하게 살균해줍니다. 특히 뚜껑을 열면 자동으로 꺼지는 기능이 있어 더욱 안심할 수 있어요. 사용자들이 남긴 후기를 보면 간단한 사용법과 안전한 설계 덕분에 만족스럽다는 반응이 대부분입니다. 여러가지 용품을 안심하고 살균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하다고 해요. 이제 UVC LED 자외선 살균기로 가족의 건강과 안전한 일상을 시작해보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하시면 더 이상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강력한 UV 살균으로 매일의 위생을 지켜주는 제품을 소개합니다. 매일 사용하는 물건들 정말 깨끗할까요? 이제 위생 걱정은 그만하시고 UV 살균기 소독 케이스를 만나보세요. 이 제품은 네일 아트 도구와 메이크업 도구는 물론 휴대폰, 보석, 자동차 열쇠까지 다양한 물품을 안전하게 살균해줍니다. 사용하기도 간편하고 다기능 제품이라 집에서도 손쉽게 위생관리가 가능합니다. 씨이 인증을 받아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사용자들의 평가도 긍정적입니다. 여러가지 생활용품이 이 소독 케이스 하나로 간편하게 관리된다니 정말 편리하겠죠. 이제 여러분도 UV 살균기 소독 케이스로 안전하고 깨끗한 생활을 시작해보세요.